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설사나 변비 모두 불편하고 건강에도 좋지 않은 신호일 것입니다. 하지만 변비에 대하여는 적극적으로 해소하려는 노력들을 하면서 설사에 대하여는 상대적으로 덜 민감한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 설사가 만성적으로 발생한다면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다고도 합니다. 설사의 원인과 치료에 대하여 김재율, 김점순 두 기자가 한의학 박사이며 이병삼경희한의원 이병삼 원장에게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그저 설사가 너무 잦아서 고민을 한 분이 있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이 참 대변하면 뭐 사실 이렇게 주제로 꺼내기가 좀 민망할 수도 있고 사람들이 뭐 지저분하다 생각하거나 하찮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대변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기본으로 생각하면 잘 먹고 배설 잘하는 거 이것이 건강의 첫 번째예요.
예.
들어갔으니까 나와야 하잖아요.
그렇죠.
또 나오는데 좋은 모습으로 들어가는데 나쁜 모습으로 나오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 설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되게 사람들이 변비에 대해서는 막 신경을 써요.
예.
변을 못 보는 것에 대해서는.
예.
근데 설사가 잦은 것에 대해서는 별로 큰 고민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설사를 자주 한다는 것은 흡수가 안 된다는 얘기니까 이 당연히 빠져가지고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저희가 아는 어르신도 이제 70대신데 설사를 하루에 뭐 서너 차례 이렇게 그것도 몇 달씩 해서 양방에 뭐 병원에 내과에 가도 해결이 안 된다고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예. 예.
물론 이제 제가 치료를 통해서 뭐 낫게 했는데 보통 뭐냐면 이제 이 설사는 되게 차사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차가워서.
차가워서.
예.
그러니까 이제 전염성 설사, 뭐 장티푸스나 이질 같은 전염성 설사 이런 것은 열에 의해서 생기고, 그리고 뭐 너무 맵게 먹어도 설사하는 경우가 있죠.
예.
근데 또 그 매운 것도 맵게 먹고도 찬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 경우가 많죠.
예. 예.
그래서 대개 설사가 만성적으로 진행되는 사람들은 다 차가워서. 그럼 차가운 음식이라는 게 우리가 대개 요즘에 냉장고에 있는 음식들을 많이 먹죠.
예. 예.
그다음에 야채도 생으로 먹으면 차게 먹는 거예요.
예.
뭐 주스, 그죠?
예.
그다음에 뭐 아이스까지 넣어서 또 아이스 주스, 아이스 커피 같은 거 먹죠.
예.
그런 것들이 다 차가운 것입니다. 물도 차가운 물, 뭐 설사할 때는 소화가 더 안 되고 설사를 또 유발할 수도 있어요.
예.
냉장고에서도 음식이 상하잖아요.
예.
그래서 거기 보면은 노로바이러스 이런 것들에 많이 이제 감염이 되어서도 또 설사가 생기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설사 중에도 설사를 하면서 만약에 혈변이 나온다, 아니면 막 우리가 곱똥이라 그래서 우리 고름처럼 콧물처럼 나오는 경우는 또 궤양성 대장염, 그러니까 대장 쪽에 궤양이 생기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요.
예. 예.
또 그런 병이 또 아주 악화된 병 중에 또 크론시병이다 이런 병들이 있거든요.
예.
근데 이런 것도 우리가 충분히 고칠 수 있어요. 그거는 우리 크론시병 같은 경우는 뭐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해서 굉장히 애를 먹고 있는데, 우리 한의학에서는 장을 따뜻하게 해준다, 이런 개념으로 치료를 하면 얼마나 치료가 됩니다.
네. 아.
예, 다만 이런 분들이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을 고치지 못하면 그 병도 고칠 수가 없고 또 그게 만성화예요.
예. 예. 예.
그리고 설사를 많이 해서 체중의 변화가 있고 체중이 감소되었다, 이런 분들은 반드시 개입을 해서 치료를 해줘야 돼요.
네.
특히 체중이 이렇게 적게 나고 마른 사람들은 충분한 소금을 통해서 물을 흡수해야 됩니다.
아.
설사에서 물이 나가는 건데 물을 마신다고 물이 들어와 있지 않거든요.
예.
충분히 소금이 있어야 그 물이 들어와서 몸에 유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설사가 잦은 분들은 된장국물이라도 꼭 마셔야 됩니다.
네.
한의원에 오셔서 만성 설사의 원인에 대한 치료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